장로로 세워 경남 지역 장로연합회 일꾼으로 불러주시니 감사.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성령님께서 함께하시어 은혜 풍성케 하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 실행위원들이 말세지 말에 회장님을 중심으로 빛처럼 소금처럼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의 장소를 제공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입니다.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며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진해 동부교회 오신 우리 장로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또 경남 지역을 위해 헌신하고 섬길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고 계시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은 도구로만, 통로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쁨이 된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된다 라고 바꿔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안드레라는 제자가 한 아이가 가지고 있던 도시락을 가져와서 예수님께 드립니다. 그야말로 물고기 2마리, 떡 5개, 오병이어. 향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기 때문에 거룩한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헌신, 야단친다는 것입니다. 왜 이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까? 예수님 그런 책망 아닌 책망을 듣기도 하고 그런 세월들을 보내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헌신과 섬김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여인을 꾸짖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 오히려 그 사람들을 꾸짖고 있습니다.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자, 조금 전에 이 사람들 여인이 부은 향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실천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문제는 언제든지 그들을 도울 수 있는데 우리가 돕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주님을 섬기는 항상 있는 일이 아니라고 대조해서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에베소서 5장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기 아끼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세월이다. 세월에 대한 그런 시간적인 개념이 나오는데 일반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특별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기회입니다. 아끼다라는 단어는 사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다시 말해서 세월을 아끼란 말은 기회를 사라는 겁니다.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그 기회를 사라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려야 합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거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8장 32절에 보니까 같이 읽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그 아들을 아낌없이 힘을 다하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드린 향유 옥합이 자꾸만 생각이 나고 그것이 내 자랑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내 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만큼 헌금하고 이만큼 헌신했는데 여러분의 그 마음속에서 기억 속에서 좀 사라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잘못하면 그것이 내 의가 되고 내 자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내 의가 되고 내 자랑이 되면 천국에서는 그만큼 상급이 적어지지 않을까요? 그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가끔 생각하면서 스스로 위안을 삼으면 안 될까요? 저절로 생각나는 건 어쩌겠어요. 그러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경남 지역 연합회를 위해서 이처럼 수고하고 헌신했던 것들 기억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나의 자랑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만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면 그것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컵을 깨트려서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깨트리는 소리 너무 크게 나지 말고 그냥 향유의 그 향기만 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헌신으로 그런 섬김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모인 경남 지역 장로회 연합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헌신하고 섬겼지만 다른 사람 참 잘 알아주지 않고 혹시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 그거 다 사라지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 기억하시면 예 주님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로 만족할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을 달라고, 우리 좀 성숙한 믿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품격 있는 그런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지만 우리가 옥합은 깨뜨리되 그 소리는 너무 요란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옥합을 깨뜨리면서 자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도 알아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오직 소리 소문도 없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만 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 장로님들 섬기는 교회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그런 장로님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이 더 많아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장로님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장로님들에게 많은 울림이 있는 하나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찬송 부르겠습니다. 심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의 역사가 내 마음의 향유 옥합 깨뜨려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모든 장로님들 머리 위에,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신영민 장로님 인사드리겠습니다.
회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임 회장님이신 정종균 장로님 나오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 앞에 헌신하며 섬김을 다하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경남지역장로연합회 제26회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우리 실행위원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하고 선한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은 예배 후에 우리가 회무 처리를 하기 위하여 이 시간 모여 싸우니 하나님께서 선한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의안상정을 잘 우리가 처리하여서 한 해기 동안에 우리 경남 지역 장로회 연합회가 더 바람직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많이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무장입니다. 오늘 참석 59명입니다.
예, 개를 선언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멀리 또 각성해서 우리 경남 지역 장로연합회 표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정했습니다. 이 부분 잘 이해해 주시고 1년간 서로 협력해서 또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또 경남 지역 장로회 연합회가 더욱 화합해서 나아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예, 인사 이것으로 마치고 의안 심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제1안 제20.
구성 인원은 4페이지입니다. 147명입니다. 방침은 이제 예년하고 같아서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밑에 협력위원 추천인 기준입니다. 100명 이하, 시무장로 100명 이하, 100명에서 150명, 150명에서 200명, 201명 이렇게 나누는데 밑에 보신 대로 A, B, C, B 해가지고 현재 85명 실행위원 추천됐습니다. 그 밑에 조직안입니다. 우리 실행위원 포함해서 총 147명이고 상임위원 3명, 임원 29명, 협동총무 8명, 부차장 22명, 협력위원 85명에서 147명이 되겠습니다. 5페이지입니다. 26회기 실행위원 조직안입니다. 상임위원 임원, 또 저 밑에 감사, 또 협동총무 해가지고 성명, 노회, 소속 노회, 소속 교회를 다 명기해 놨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6페이지입니다. 6페이지에 제일 위에 실행위원 부차장 22명이 되겠습니다. 거기도 성명, 노회, 교회가 다 명기되어 있습니다. 밑에 실행위원 협력위원입니다. 85명에 대해서 노회별 또 교회와 성명이 다 명기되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이상으로 실행위원 조직안을 보고드렸습니다.
네. 페이지 7페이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번 임원회에서 신년 인사회를 위한 항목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삭제를 했습니다. 지도자 초청 간담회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번에
예, 26회기 재정 예산안 보고드리겠습니다.
전회기 이월금 1379만 6,603원, 임원 및 실행위원회 회비 1,482만 원, 노예 분담금 200만 원. 노예 분담금은 작년까지만 해도 AB그룹 나눴는데 올해는 동일하게 각 노예마다 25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래서 200만 원입니다. 협찬금 1,200만 원, 예배헌금 총회와 순예배헌금입니다. 400만 원, 기타 수입 38만 3,397원 해서 4,700만 원이 수입입니다. 지출 보겠습니다. 지출은 정기총회 600만 원, 신년 인사회 1,000만 원, 순회 헌신예배 200만 원, 장학사업비 240만 원, 사무통신비 100만 원, 선교문화홍보비 200만 원, 경조비 100만
네, 9페이지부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시는 24년 1월 2일 화요일 오전 11시, 장소는 마산동광교회.
정열 경남 남부가 아니고 유진욱, 이게 전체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하여 받길 동의합니다.
예. 이거는 권고사항인데요. 요 허락만 해주시면 앞으로 노예에서 이제 기를 제작하는 그런 노예도 있을 거고 이미 기 제작된 노예도 있는데 그때그때 봐서 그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우리 실행위원회에서 허락만 해주시면.
총무 광고 드리기 전에 그 김수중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다 그 노예별 공고는 받았었을 겁니다. 12월 14일 고신대학에서 우리가 전국 장로회 1차 실행위원회를 마치고 고신대학을 위한 특별 기도회가 있습니다. 또 총회장님이 우리 마산 제일교회에 계시던 그분에 대해서 또 그에 대해서 우리 장로님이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회장님이 특별히 부탁하셔서 광고를 드립니다. 우리 경남 지역에는 총회 임원이 9명 중에 그 부총회장 정태진 목사님을 비롯해서 4명이 지금 포진하고 있는데, 이번 고신대를 위해서 특별 기도회를 총회 주관으로 이렇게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모레 14일 날 2시에 한상동홀에서, 그래서 우리 총회 임원에서 또 학교 측에 개혁과 또 구조조정과 많은 것을 요구를 하고 또 그 구성원들도 그렇게 각오를 하고 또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가 잘 알다시피 좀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해서 어렵기 때문에 총동원, 목사 총동원에서는 매달 이 코람데오 기도회를 했습니다. 어제 우리 경남 자발적으로 많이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1차 실행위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장소 중식 제공하여 주신 진해 동부교회 당회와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보신 바와 같이 새해 인사회는 23년 1월 2일 화요일 오전 11시 마산 동강교회당에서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새해 사업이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을 부탁을 드립니다. 모든 순서를 폐한 후에 기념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식사는 주변에 이렇게 우리가 다 함께 가서 식사할 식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부교회에서 저한테 연락이 오기로는 식사비를 10,000원씩 봉투에 이어서 드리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요 조금만 내려가시면 큰 도로에는 식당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노예별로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사진 찍기 전에 앞에 놓인 책상에 책장을 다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른 사람이 와서 하려면 이것도 일이거든요. 앉으신 앞에 책장을 다 덮어주시고
실행위원회가 있으니까 뭐 가능하시면 오셔서 실행위원회 참석하시고 식사하시고, 식사는 저희가 또 따로 뭐 불편을.
나들이 하는 겸 치고 전국 장로회 실행위원 되시는 분은 오전에 와서 참석하시고 안 되는 분들은 목사님들도 많이 참석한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하고 함께 해서 2시에 장로님들도 같이 함께 참석할 수 있도록 가시면은 많은 독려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래서 그 식당을 좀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해서 간단히 말하면 단체로 가실 분은 혹시 석천이라고 있는데 그냥 다림방 치시면은 그 소고기 뭐라고 합니까? 뭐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제26회기 제1차 실행위원회를 또 무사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예배드리고.